운전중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보여주는 공익광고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통사고 장면이 너무나 생생하게 묘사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젊은 여성이 운전을 하면서 휴대전화로 메시지를 보냅니다. 하지만 한눈을 파는 사이 차는 중앙선을 넘고 마주오던 승용차와 정면 충돌합니다. 첫 번째 충돌 뒤 넋을 놓고 있는 순간 뒤따르던 차량이 다시 한번 차를 들이받고 친구 두 명이 숨진 사실을 알게 된 여성은 목 놓아 울부짖습니다. 또 다른 사고 차량에선 어린 소녀가 엄마와 아빠에게 깨어나라고 외칩니다.
Mommy, Daddy, wake up!
이 영상은 운전중 휴대전화 문자를 보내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알리기 위해 영국의 한 경찰서가 제작한 공익광고. 유튜브 공개 이후 조회수가 백육십만 번을 넘을 정도로 화제가 되고 있지만 충돌 장면이 지나치게 자극적이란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서 측은 현실은 광고보다 더 처참하다며 공익광고로 한 명의 생명이라도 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버지니아 공대의 연구 결과 운전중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행위는 사고 위험을 스물세 배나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운전자가 문자를 보내거나 받을 때 도로에서 눈을 떼는 시간은 평균 오 초로 고속도로 주행의 경우 축구장 정도의 거리를 앞을 보지 않고 지나가는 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와이티엔 신현준입니다.